아까도 얘기했듯이 자신한테 맞는 직장, 직업이라는 건 지금은 몰라. 본인이 만들어가야 되는 거지. 맞고 안 맞고가 아니라. 내가 하고 싶은 일을 내 능력을 키워서 만들어가야 한다라고 난 계속 강조하잖아. 나한테 맞는 여자 만날 때까지 나는 계속 만날 거야. 이 소리하고 똑같아. 근데 본인이 성장하지 않고 나한테 맞는 여자를 지구에 있는 여자 다 만나봐라. 그런 여자가 있나. 존재하질 않지, 그런 여자. 굉장히 이기적 발상 아니야? 나한테 맞는 사람. 내가 결혼도 그게 아니라 그랬잖아. 맞춰줘야 된다 그랬지. 맞출 수 있는 사람이어야 한다 그랬잖아. 기업도 그래. 그 일도 그렇고 너희가 배우는 입장에서는 맞춰줘야지. 그래서 내가 배워야지. 뭔가를 깨달아야지. 그래야 내가 잘할 수 있는 일. 남보다 똑같은 시간 투자해서 똑같은 노력 투자해서 남보다 더 잘할 수 있는 일을 발견할 수 있는 거야. 해보지도 않고 그걸 어떻게 알아? 본인이 재밌어, 좋아해. 학교에서 동아리 정도 수준 하니까 이 또래 동아리 애들보단 본인이 잘하거든. 그러니까 재밌지. 그 본인이 잘한다고 착각하는 거야.
뜨거운 맛을 봐야 돼.
<laughs> 그러니까 나 농구하는 고등학교 보냈을 때 지금 이러는 거거든.
애를 대회에 한번 내보내야 돼.
엘리트들이랑 한번
증명해보라 할 것 같아.
어?
증명해보라.
농구가 혼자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 또.
그런가요?
내가 똑같은 일이 우리 아들 초등학생 때 있었어. 5학년 때. 둘을 다 데리고 가서 코치한테 딱 붙여가지고 테스트 해봐라. 했더니 막 이리저리 뛰고 뭐 다 해보더니 달리기보단 투포환을 시켜야겠는데? 이러는 거야. <laughs> 그랬더니 투포환을 던져보라고 그 자리에서 직접 가르치더라고. 그래서 투포환을 한참 연습시키고 막 딱 시키더니 투포환으로 가시죠? 이러는 거야.
뭔 갑자기.
아무튼 일부러 그걸 시켰어, 나는. 아들을 데리고 가서.
테스트를.
그래서 본인도 여기 이제 현실을 좀 알아봐라. 쭉 해봤어. 그랬더니 아, 본인이 남들보다 좀 또래 다른 친구들보다 잘 뛰고 육상을 잘하는 거는 오케이 알아. 근데 이걸로 밥 먹고 살 것까지는 아니구나 라는 걸 알게 됐어. 그래서 거기서 탁 접었어. <laughs> 그 다음부터는 이것저것 뭐 나중엔 또 야구 빠져갖고 야구 선수 되겠대. 지금 류현진 같은 야구 선수 되겠대. 그래서 오케이 해. 막 열심히 시켰어. 또 그랬더니 한참 해보더니 아, 이것도 아닌 것 같아. <laughs> 그래, 그럼 또 드럼은 지금도 해. 지금 4년째 하고 있거든. 드럼 막 쳐갖고 드럼에 빠져있을 때는 자기는 꿈이 드러머래.
아유, 그럼 해. 그래갖고 이제 또 이제 어느 정도 됐을 때 이제 우리 동네에서 제일 잘한다라는 드럼 스쿨 거기 데려가가지고 코치한테 그 선생한테 딱 붙여갖고 응, 해봐. 응. 딱 해보더니 아 이것도 아닌 것 같아. <laughs> 그거 싹 다 해보더니 지금 미친 듯이 공부해. 오히려 말려. 이제 공부 좀 그만해. 그리고 말려. 직장 생활 하고 있는 선배 한 명만 만나봤어도 그런 생각은 안 할 수 있었을 텐데. 아닐까? 못 만나봤다 손 쳐도. 자, 그럼 이제 사회생활을 시작을 해. 어떤 자세로 직장 생활을 해야 이런 번아웃이 안 될까? 똑같이 힘들어. 똑같이 괴롭고. 내 뭐 상황이 달라지지 않아. 어차피 내가 이 회사 들어가는 건 정해져 있고, 그 회사 들어가면 나한테 어떤 일이 닥칠 거다라는 것도 딱 정해져 있어. 근데 내 마음 자세에 따라 그 상황이 안 바뀌어도 개선시키거나 악화시키진 않을 수 있다라는 거지. 어떤 자세가 필요할까? 이제 첫 직장을 앞둔 입장에서.
저는
그게 그런 감사한 마음이 계속 유지가 되면서 직장 생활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한두 달 정도 가겠죠.
그때는 이제 상상을 했을 거 아니야. 연애를
이미 했던 질문이에요, 제가.
하고서 난 이제 다시 이제 듣고 싶지 나는.
다 못 들었어요.
그래, 듣자.
듣고 싶어요.
응. 근데 현실은 많이 달랐지. 네가 처음에 꿈꿨던 거랑은.
그럼요.
어. 소연이랑 연애를 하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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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핑크빛 뽕뽕뽕뽕.
좋은 것만 있을 거라고.
근데 아, 야 이거 아니네.
아, 힘들다, 힘들어.
그지? 자, 그 이상과 현실의 갭을 절실히 느끼고 있는 요즘.
연애 힘들어.
자, 심정이 어떠신가요?
물 떠줄까?
아, 네, 너무 쉽게 생각했구나.
아이,
연애를 너무 쉽게 생각했구나. 예, 그냥 다 좋은 것만 있을 줄 알았는데, 이렇게 상대방을 맞춰주는 거?
음,
그러니까 맞춰주는 것도 그렇고, 너무 다르니까 이게 맞는 게 다 그냥 삐끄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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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맞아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맞추자고 하는 것도 힘들고, 맞춰달라고 하는 것도 힘들고,
음. 근데 무슨 힘으로 지금 그걸 하고 있는 거야? 그 힘든 걸.
좋아하니까. 사랑의 힘으로.
어떻게든 만들어내고 이겨낼 수 있는 거야. 직장도 그래, 나는. 그래야 된다고 봐. 그래서 처음 들어가는 회사가 좋아야 돼. 그 업무가 좋든, 그 분야가 좋든, 뭐 거기에 있는 누가 좋든. 이 좋아하는 감정이 있어야 그걸 이겨낼 수 있어. 그 힘든 걸 어떻게 견디냐고.
그래도 뭐 10가지 중에 9가지가 힘들어도 한 가지 좋은 것 때문에 버텨내는 거야. 나도 그랬어. 어? 비행기 좋아서 비행기 정비사 됐지만 좋은 거는 개뿔 비행기 눈으로 볼 수 있는 거 외에는 다 지옥인데? 내가 만질 수 있는 것도 아니었어. 그냥 구경만 하는 거야, 그냥. 그래서 좋더라. 그걸 내가 눈으로 보는 게. 내 눈앞에서 막 뜨고 내리고 하는 게 그것만 봐도 좋더라고. 지금 너희가 뭔가 도전할 때도 직장도 그렇고 당연히 취업은 해야 되니까 하는 거다라는 생각으로만 그치지 말고 그 일을 좋아해보자. 거기서 뭔가를 얻고 배우고 즐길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야. 다음 달 내가 이제 서두에 꺼냈던 철학 얘기를 하는 것도 다음 달에 할 얘기도 그 부분이야. 일이 요즘 이 시대에 일이 무슨 의미냐, 왜 일을 하느냐, 이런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 그걸 극복해서 뛰어넘었을 때, 이겨냈을 때 그만큼 성장하고 조금 더 나은 내 모습이 되어가고, 그랬을 때 조금 더 나은 사람을 만날 수 있다라는 개념. 그래야 조금 더 나은 회사에 들어갈 수 있다. 같은 이치라는 거. 이걸 좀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 뭐 시작하는 입장은 당연하고, 또 다른 회사를 찾아보는 입장 뭐 말할 것도 없고, 그치? 그래서 늘 겸손해야 한다라는 거. 내가 이제 추천하는 회사들은 대부분은 너희한테 맞는 회사야. 너희의 성향이나 이런 부분을 잘 인정해주는 회사, 그런 걸 좋아하는 회사, 신뢰도 높은 사람을 선호하는 회사. 그래야 조금 내가 하다 실수를 해도 실망하지 않고 계속 이끌어주고 믿어주니까. 근데 그러려면 그런 회사에서 좋아하는 성향을 너희가 먼저 준비해야 하고, 너희가 먼저 믿어줘야 된다는 거야. 두 번째 사진에서 나왔던 것처럼 자기한테 맞는 회사라는 거를 구분을 하려면, 내가 자소서에도 그런 얘기 많이 했듯이 스스로가 내가 어떤 성향인지를 먼저 알아야 돼. 그래야 나와 맞는 회사를 찾지. 저런 상황에서 악의적으로 이용당하지 않으려면 농성은 농성이고 이미 아 끝났다 하면 빨리 판단하고 납작 엎드려야지. 무기 다 버리고. 근데 왜 그렇게 해야 되냐?
경찰은 죄가 없지 않나요?
아, 경찰도 뭐 자기의 업무니까 그건 명령 받아서 해야 하는 업무니까. 그래봐야 자기 손해야. 거기서는 오히려 다 놓고 자 때릴 테면 때려봐. 그럼 못 때리지.
그럼 어느 누구도 노조 간부 욕 못해. 자, 이런 비슷한 상황이 직장생활에도 있어. 많이 있어. 억울한 상황 많이 벌어진다고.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냥 무조건 인정해버리면 돼, 그냥. 억울해도 인정해. 그게 더 깔끔해. 그리고 나서 나중에 밝혀져, 그런 거야. 안 밝혀줘도 그만이고. 거기서 괜히 내가 안 했어요, 그럼 제가 했어요, 뭐 이렇게 자꾸 돌려대기 시작하면 그거 위에서 다 알거든. 아, 저는 못 써먹을 것 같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이도 저도, 아, 빼도 박도 못하고 이건 내가 다 뒤집어 쓰게 생겼네. 답 나오면 그냥 딱 포기해. 그냥 덮어 써, 그냥. 깔끔하게 덮어 써, 쓸 때는. 그냥 손해보고 살아라는 얘기야, 그게.
비슷한.
근데 여기서 생각 판단 잘해야 되는 게, 거기서 아무리 변명해봐야 그렇다고 네 죄가 아예 없어지는 건 아니구나.